문화선교TV 방송 진행을 맡은 시인 이수 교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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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성남에 있는 성화교회, 에, 특별히 박은주 목사님께서 시무하시는 교회에, 특별히, 어, 이 교회에 정말 귀한 목사님, 말씀에 능력 있는 목사님, 어, 얼마나 칭찬이 잘 든지요. 제가 오늘 꼭 뵙고 싶었는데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왔습니다. 어, 그런데 생각보다 이렇게 귀한 어머님이 계신 줄을 몰랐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정말 축복의 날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머님 모습이 어, 정말 오늘 천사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 네, 너무나 고우시고, 어, 전에는 얼마나 그 미인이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요. 자, 그러면 소개를 먼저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목사님부터 본인 소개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남에 있는 성화교회 박은주 목사입니다. 어, 저는 지금 어, 우리 성화교회, 성남의 성화교회를 개척한 지 한 이십오 년쯤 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그 사모와 함께 그 자녀 육남매를 어, 두고 있습니다.
음. 오, 아, 육남매요.
네, 두고 있고 지금 이렇게 에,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면서 어, 이 교회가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위해서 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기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복음 전파하고 어, 늘 기도하면서 어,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목사님, 이십오 년 동안 이쪽 성남에 계셨습니까?
네.
네, 어, 이거 한 곳에서 우물을 파셨네요. 네, 아, 그러면 이십오 년 동안, 어, 목사님 뵙기는 참 젊으신데 이십오 년 동안 목회를 하셨군요. 네, 그 전에도, 어, 전도사님 그 레지던트 그 사역이 또 있었겠어요?
그래서 네, 오 년 동안 있었습니다.
네, 삼십 년 됐네요. 그렇죠?
네.
네, 그 옆에 계신 우리, 예, 귀한 어머니 소개 부탁해요.
예, 저는 류영이라고 합니다.
네, 류영희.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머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 옆에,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박은주, 목, 박은주 목사님의 아내 정봉자 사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모두 다 아름답습니다. 아, 이렇게 귀한 자리에 같이 오늘, 어, 이렇게 주선해 주신 누구의 하나님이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멘.
네, 우리 어머님 뵐 줄은 저도 생각도 못했거든요. 어, 어머님께 한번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어, 처음에 가정에, 에, 우리 자녀들 어린 시절에 그, 그 신앙의 배경이 어땠습니까?
예, 저는 우리 그 부모님이 유교 가정이라서 아주 제사 드리는데 너무도 많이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또 밥그릇 차려놓은 데만 스물다섯 그릇이나 돼요.
아, 아, 그랬습니까?
그러는데 이제 중간에 졸업을 타고 나니까 우리 아버님한테 아버지 중학교 좀 보내주세요.
음.
중학교 가고 싶어요. 근데 너 안 보낸다.
어,
그 좌쪽으로 두 번을 <laughs> 때리니까.
어,
그러면 이제 그 안에 육 학년 졸업하고 육 년 동안은 산에 가서 나무에서 부모님 그 단풍나무 밑에 걷어다가 드리고 육 년 지나서는 이제 우리 아버님한테 아버지 이제는 내가 음, 아버지 중학교 안 보내주시니까 나
네, 네, 예.
예수 믿을라. <laughs> 그러니까 뭐 네가 예수 믿어야 자쪽으로 두 번 때리셨어요.
아, 네.
그래도 아닙니다. 나 교회 다닐랍니다. 그리고는 그 전에 꼭 제사 차려놓으면 스물다섯 그릇 다 차려놓으면 그것을 또 꼭 내가 이렇게 보면서 다 세어보고 그랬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스물다섯 그릇.
네.
근데 이제 또 그 위에 보니까 석작에다가 그 책에다가 한문으로 글씨 다 써서 넣어놓은 그 조상단지 그 신주단지가 있고 또 음, 작은 방에 가면 임자 없는 귀신이라고 이제 섬기는 그 석작 그것이 있어요.
아, 네. 아, 네. 아, 음. 네, 어머니, 그렇게, 그러면, 어, 초등학교 육 년을 나오셨네요.
그, 예.
그리고 중학교에를 안 보내셨어요, 아버님께서.
어, 예.
어, 그런데 그렇게 유교 집안이라 한문으로 된 책들이 많이 있었고, 그런데 내가 중학교를 안 보내주시면, 어?
예. 예. 그래서 예수 믿어요.
네, 내가 예수를 믿겠다.
예.
아니, 그러면은 그 유교 집안에 우리 어머니만 예수를 믿었었나요?
그렇죠. 맨 처음에는 우리 영자 언니가 먼저 믿었어요.
음? 아, 영자 언니가.
예, 영자 언니가 먼저 믿었는데 믿다가 좀 안 다니셨어요.
네. 어, 네.
그래서
그 복음을 우리 영희 동생, <laughs> 우리 어머님께 전하시고, 그리고 언니는 조금 이렇게 좀 쉬, 쉬는 때가 있었는데, 우리 어머님은 불이 붙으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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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회를 나가겠다. 중학교 안 보내면. 그럴 정도니 얼마나 아, 신앙이 깊었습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아버님이 두 대를 때리셨어요.
예, 작적으로.
작대기로. 이야.
음.
그러면 그것은 다니지 말라고 때리신 건가요?
그러지요. 우리 아버님은 절대적인 유교 신자시기 때문에 아주 철저히 하셨습니다.
어, 네. 아, 네. 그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래서도 그냥 그때부터 한 번 나가면서부터 계속 예수 믿기 시작.
음. 야, 그 신앙의 뿌리가 나중에는 그 어머니 아버지가 어떻게 신앙생활 하셨습니까?
음, 그래서 예, 예, 다음에는 이제 우리 어머니 아버지 전도를 했지요.
야, 그러셨네요.
그랬는데 내가 성경학교 이야 갔다 오니까 우리 아버님이 교회를 <laughs> 다니시더라고요.
음. 아, 그렇게 됐어요.
네. 그래서 <laughs> 예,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네요. 성경학교를 다녀오셨어요?
예, 예.
오,
성경학교를 다니니까 다녔다가 나중에 오니까 우리 어머니, 아, 아버님이 예수 믿으시더라고요.
네. 아니, 성경학교를 어디서 했습니까? 객지에 나가서요?
광주에서 한 것 같은데.
아, 네, 그래요. 거기까지 가셨어요?
예, 광주에서.
야, 정말.
전라남도 광주.
어, 그때 시대에 초등학교 육 년 졸업하시고 성경학교를 다니셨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성, 성경학교 졸업하고 이제 고아원에 가서 보험으로 일을.
네. 예. 아, 네, 그랬어요.
예, 진짜 고아원, 보험으로 아주 그 아이들 많이.
봄으로. 이야, 이야, 귀한 일. 정말 신여성이시네요. 네. 그때, 그때 벌써 초등학교도 졸업하시고 성경학교도 졸업하시고 또 가정에 아, 아버님한테 중학교 대신 어?
예,
예수를 믿겠다.
음, 예,
아, 정말 멋지십니다. 신앙의 절개가 있으신 분이십니다.
예,
그래서 그 유교로 보내던 그 가정이 어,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 가지 뭐 그 유교에 대한 그런 모든 것들을 어, 다 치우고 새로 변화의 역사가 일어났을 텐데요.
예. 그런 거 제가 우상단지에서 다 섬긴 거 다 불질러 버리고 우리 예, 저 진짜 제가 석자 감은 건 우리 아버지 아주 그냥 그 막 써놓은 거 석자 양쪽 그 하다 못해 작은 방에 그, 그, 뭐, 뭔, 그, 이제는 말이
어머, 어머니가요. 야, 크게 이렇게 되시고, 음,
신주단지.
없나 신주 단지인데 가짜 그 이제 우리 온 거기는 스물다섯 명 찾아가는 그 족속 말고
야, 아, 네, 예,
이제 말이 안 나네.
인정.
그런데 그 그것까지 다 태워버렸어요.
다 태워버리고 때려 부시고, 우와, 불질러버리고,
예, 다, 다 불질러 버렸는데 아 그때 우리 아버님이 밖에서 지금도 그것을 안 잊어버린다고 불 태우고 있는데 너 뭐다냐 말 한마디도 안 해요.
그러시죠. 어머머, 이미 복음을 받아들이시고 인정하셨네요.
우리 하나님은 그것이 항상 제가 기억이 남아요.
야, 아, 막 벼락 날 것 같았는데 잠잠하고 계셨네요.
예, 예, 양반 양반이신데 너 못하고 있냐 말 한마디도 안 하셨어요.
야, 네. 네, 아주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 아멘.
네. 아, 이렇게 귀한 목사님 이런 가정에 귀한 어머님이 계신 줄 몰랐습니다.
주여.
아, 네.
크게 잘 들립니까? 네, 됐습니다.
예.
자, 우리 어머니, 귀한 어머니 성경학까지 하고 그러면은 전도사님 됐었겠어요?
예. 그래가지고 성경학교 가서 이제 전도사로 되었지요.
네.
그래갖고 처녀로 지금 전도사로 가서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오, 네.
처녀로.
네. 아, 정말 귀한 어머니시네요, 목사님.
<laughs>
이런 어머니가 아, 신앙의 뿌리가 든든하게 예, 있는 집안이고. 그럼 아, 몇 남매를 두셨습니까?
원래는 구남매요. 오남 사녀였어요. 근데 남자 하나가 창주, 박창주라고 하나 아기가 갔어요.
아, 네, 네. 아, 구남매인데 사남 사녀가 남았네요.
예.
그 중에서 우리 목사님이
예. 예. 큰아들.
큰아들.
예.
와, 너무 좋으시겠다.
예.
그러면 자녀들이 다 어떻게,
그 다음에 둘째 딸이 박인한디 그 사이가 또 목사님이시고.
응. 아, 그럼 사모님이시네요.
예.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박현한디 이제 오진구 목사님, 행복한 교회 목사님.
야, 그리고, 응? 응? 또 목사님이시고, 또,
예. 그 다음에 이제 박형주 목사님, 저 남가약 교회.
오, 이, 이름도, 네, 양바교회 또 목사님,
남, 예.
남가야
남가약교회 목사님,
남가약 교회. 그 다음에 고흥에.
고흥 고흥
네, 또,
그 다음에 이제 박국주 목사, 오진구 목사 옆에서 지금 일을 해요.
야, 웬일이십니까?
그리고 또 이제 박의주 목사,
아, 야, 박의주 목사님
막내 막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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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우리 어머님 그 기도하시려면은 한참 기도하셔야 되겠어요.
예, 맞아요.
네.
수가 형제들도 많고.
네, 그러면 그때 처녀 때, 어, 처녀였었는데 그럼 결혼을 하셨네요?
<laughs> 예. 예.
<laughs> 그죠?
예.
팔남매, 구남매를 어떻게?
진짜 박연만 목사님하고 만난 그 것은 사람 앞에서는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음,
왜 그러냐?
그렇습니까?
촌, 한평 촌뜨기 수산에 사는 내가 광주 읍에서 사는 사람하고 도저히 또 부잣집 사람이에요.
네. 어, 예. 아이고, 그렇습니까? 아유, 복 받으셨네.
예, 부잣집 사람 깜짝 다 놀리더라고요.
네. 네.
그랬는데,
그러면 어머니는 촌에 살으셨는데 그 남편 되시는 목사님께서는 어, 시내 살으셨고 또 부잣집 아드님이셨네요.
예, 예, 예.
네. 근데 어떻게 만나게 됐어요?
아, 그 내상교에서 처녀로 전도사로 일할 때에 그 금식 기도를 했죠.
네. 예.
그래서 하나님, 이 여덟 명 수를 쉬면서 이 중에서
여덟 명이라니 무슨 말씀이에요?
나하고 결혼할 사람들이 여덟 명이나 돼야 돼요.
오! <laughs>
마을에서도 있었고 또 그 교회에 와서 전도사님이 와서 설교도 한번 했어요.
아, 아, 예. 아, 놀라운 사실이네요.
그러고 이제 그 목사님까지 했는데, 그런데 이 중에서 하나님 저 보내주시면 나 그 사람하고 견, 전도, 아니, 저 결혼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그러셨습니까?
다 편지요.
예.
저는요 너무 기적적인 일을 많이 보고 살아요.
네.
편지요. 그런데 어, 내가 하기 싫다고 하는 박연만 목사님이요. 박연. 하나님, 이거 하나님 뜻입니까? <laughs> 진짜 하나님 뜻입니까? 근데 하기로 약속했잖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거기서 두 말 않고 하기로 하고, 딱, 예, 바로 가서 이제 결혼하기로.
순종하셨군요. 야. 이야, 여덟 분이나 되셨어요, 후보들이.
예,
야, 그 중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분을 한 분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금식기도를 하셨겠어요.
예, 예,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셨군요.
예,
네, 편지가 왔어요. 야,
예, 아이고, 저, 또, 나 결혼해서 산 지 마을에 있는 같은 한 학년이 마을 사람이 하고 싶은가 이게 그래 찾아왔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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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랬어요?
예.
그래서요.
아, 그래, 내가 결혼했으니까 말 못하지요.
아, 결혼했는데 찾아왔어요. 야, 인기가 무척 좋으셨나 봐. 예? 야, 그래 지금 보니까
김동호 이름이.
어, 김동호.
지금 들어, 들으면 다 알 거예요.
그래요. 아니, 어머니 정말 상당히 미인이셨겠어요.
아니요, 저는,
야, 스무 살 때, 막 그때 스물하나, 스물둘 뭐 이때였을 거 아니에요? 야, 그런데 아, 세, 그 여덟 분 중에서 제일 멋진 분을 하나님께서, 그죠?
저는 미인은 아닌데, 예,
다 그냥 배필감으로 또 목사님으로, 야, 정말 사모님으로 전도사님으로 계시면서 남편은 목사님으로 멋진 분이 당첨이 되셨네.
주여. 예, 주여. 아멘.
<laughs> 네, 야, 귀합니다.
이제, 아멘.
그런데 그 여덟 분 중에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러죠. 이제
<laughs>
살다가 보니까 진짜 최고시더라고요. 이제 가시면서도 저한테 이렇게 하고 가셨어요.
어머, 진짜요?
네, 그러니까
이야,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을까?
그 마, 마음이 절대 안 잊어지더라고요.
어, 그렇죠. 어떻게 이렇게 하고, 이야, 내가 최고야?
진,
무슨 뜻일까? 이거 최고 멋져? 아, 이게 무슨 뜻일까?
진짜 가시면서 그러고 가셨으니까 하나님 아시죠?
야, 그랬어요.
<laughs>
이야, 우리 어머니 정말 멋지시다. 네, 사모님이시고 전도사님이시고 옛날에 공부도 많이 하시고 그 많은 사람들을 아버님 없는 유교에 쩌든 그런 집안을 다 때려 부시고, 그죠?
감사합니다. 주,
아, 쉬운 말로요. 때려 부시고, 이야, 기도로 물리치시고 승리하셨어요.
예,
다 예수 믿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자손들을 몇 남매? 구 남매 중에 팔 남매를 키우셨는데, 아까 보니까 아무개게 무슨 목사님, 아무개 무슨 목사님, 이야, 그 여덟 분을 다 외우시네요.
예, 예,
다 정말 귀하신 목사님, 귀한 사모님의 목사님의 사모님, 우리 모두 한번 박수로 날마다 기도하셨겠어요.
주, 예.
우리 어렸을 때 우리 목사님 그 모습을 보고 자라셨을 텐데요. 어머니의 모습, 학교 갔다 돌아오면 우리 어머니의 모습 보셨을 텐데 어땠습니까?
네. 네. 아, 우리 어머니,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는 정말 그, 어, 학교를 삼 학년, 고 삼 학년 휴학할 정도로 제가 아팠습니다.
음. 아팠어요?
예, 아팠습니다. 휴학할 정도로 그렇게 했는데, 이제 결국에는 이제 어머님이 힘이 되셨는데 어떻게 힘이 되셨느냐 하면은 이제 아버님 교회가 아주 어려웠었거든요.
어, 어, 네.
아, 이제 옛날에 아주 어려웠기 때문에, 어, 아버님이 예, 교회를 이렇게 아홉 곳이나 이렇게 옮겨 다녔죠.
그렇죠, 옛날에. 예. 예. 아, 아홉, 네.
왜냐하면은 형, 형제들이 팔남매잖아요.
자녀들이 많은 게.
예.
교회가 이제 못 감당하겠다. 이제 제 어린, 어린 제가 그 들었을 때 참 이렇게 그렇지만은 또 그런 것도 있고 또 이제 여러 가지 또 있었을 때 이제 교회에서 이제 잘 시골의 인정이 참 좋지 않습니까?
어머, 그랬구나. 아유, 예. 네.
인심이 참 좋은데 또 이제 에, 또 사탄이 역사하면은 어, 저 이제 교회의 어려운 일이 닥칩니다.
그렇죠. 음,
이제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는데 에, 어머님은 그 어려운 교회의 문제들을 그 강대상 앞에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음, 네.
교회 문제를 놓고도 기도하시고.
그래요.
아, 학교 갔다 오면은 내가 정신적으로 그냥 힘들었는데 다 이렇게 강대상 앞에다가 그 이렇게 자리를 깔아놓고 그 주무시면서 다, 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음, 네. 음,
제가 또 힘이 됐죠.
아, 그러니까요. 그 얼마나 기도로 사셨겠어요?
네.
음, 자녀들은 여럿이지 정말 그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 또 본의 아니게 또 이렇게 교회를 이전하게 되고 아홉 군데나 이전하시면서 무릎을 꿇지 않고는 어, 사실 수 없는, 학교 갔다 돌아오면 기도하고 계시는 그 모습을.
그렇죠. 네. 예. 예. 늘, 늘 기도하고 계셨고, 그 강대상 앞에는 항상 기도의 자리가 별로.
네. 음, 아, 네, 그러셨군요. 우리 큰아드님은 아, 정말 증인이십니다. 우리 어머니의 그 모습을 보고 아, 이렇게 잘하셨는데 역시 또 자녀들이 다 이 길을 간다는 거는 정말 귀한 열매를 맺으신 겁니다. 정말 눈물이 없이는 갈 수 없는 길인데 어떻게 하나같이 그 많은 자녀들이 다 같이 이 길을 갑니까?
아멘.
그리고 더군다나 큰아드님이 몸이 연약해서 아프시고 그랬을 때 더 신경이 쓰-, 쓰이시고 더 많은 기도를 요하셨을 텐데 이렇게 훌륭하게 키우시고 정말 아, 믿음의 역사 그 뿌리가 아, 오늘 우리 어머님을 보고 우리 아드님 이 교회를 보면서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새롭게 느껴집니다. 아, 우리 이쯤에서 한번 어머님의 찬양 한번 부르고 어, 우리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일어서서 한번 해봅시다.
어머니의 붉은 사랑 귀하고도 귀하다. 그 사랑이 언제든지 나를 감싸줍니다. 내가 울 때 어머니는 주께 기도드리고 내가 기뻐 웃을 때에 찬송 부르십니다. 아침 저녁 이르시던 어머니의 성경책 선대 남은 구절마다 모습 번듯합니다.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생함을 얻으리. 들려주신 귀한 말씀 이제 힘이 됩니다. 홀로 누워 괴로울 때 헤매다가 그칠 때 부르시던 찬송소리 귀에 살아납니다. 반석에서 샘물 나고 황무지에 꽃피는 예수님과 동행하면 두려울 것 없애라. 온유하고 겸손하며 올바로 글을 쓰게 어머니의 뜻 받들어 보람 있게 살리라. 풍파 많은 세상에서 선한 성품으로 생명수를 믿으며 기도하며 살리라.
할렐루야.
아멘.
아, 우리 어머니 정말 장한 어머니시고 귀한 어머니시고 우리 기독교 교계에 상당한 영향을 끼치신 믿음의 토대, 믿음의 뿌리.
감사합니다. 주여.
아, 정말 귀한 어머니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참 건강하세요.
예.
엄청 건강하세요. 어디 아프신 데는 없으세요?
<laughs> 예.
어, 이렇게 뵙기에는 어, 참 맑고 건강하시고 그 많은 숱한 그 어, 역경을 디디고 여기까지 오셨을 터인데도 아, 정말 그 믿음의 어머니 얼굴에 인자하시고 어, 이렇게 성령 충만한 빛이 나시는 그런 어머니세요. 아, 우리 이렇게 큰아드님, 아, 그런데 한번 그 전도사님이셨으면 단에 가서 설교도 하시고 뭐 그런 일 있으셨겠네요. 그죠? 전도사님 시절.
그렇지요.
네, 설교도 잘 하시겠어요.
설교했죠. <laughs>
<laughs> 그런 일 있으시죠?
설교했어요.
네.
<laughs>
칭찬 들으셨죠?
예. 아이, 저, 목포 노회 가서 했을 때 어머니들이, 할머니들이 말하셨으니까 증인이 되시죠.
네. 뭐라고요?
아, 처녀가 강대상에 올라가서 설교하니까 뭐, 어떤 사람은 저런 딸을 낳았을까 하고.
우와, <laughs> 네.
아유, 진짜 그 말 했어요. 제가 들었어요.
네네. 들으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똑똑하셨을 것 같아요.
응.
영리하시고. 아, 글을, 다른 뭐 옛날에는 뭐 신유의 역사 여러 가지 그 은사도 많이 있지만 그 말씀의 사역자가 된다는 건 쉽지 않거든요.
예. 아,
더구나 여성의 그 시절, 그 시절에. 그런데 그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드님이 말씀의 사역자신 것 같아요. 아드님 목사님, 그렇죠? 어, 아드님 목사님이 어, 제가 듣기로는 아까 잠깐 어, 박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아, 흰돌에서 그 아, 네, 그 주제 잡기?
예.
네, 그 전체 성경 전체를 예, 제 일인자라고 그러시던데.
예, 주제. 예.
우와, <laughs> 얼마나
<laughs>
주여,
설교에 대가세요.
아,
주여.
그러니 그 어머니의, 그 어머니의 그 아내분 아니십니까?
목사님이 목사님이 칭찬해 주신 것입니다. <laughs>
아멘. 감사합니다.
야, 얼마나 든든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어머니가 이렇게 훌륭한 어머니가 믿음의 어머니, 기도의 어머니. 아, 그 많은 자녀들을 다, 아니, 큰아들을 이렇게 낳으셨으면 그 밑에 다 연년생이신가요?
연년보다도 두 살은 꼭 돼야 해요.
그러니까요. 거의 다 연년생이시죠.
예. 예.
그렇게 약한 여성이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응.
그래가지고 밑으로 내려가면서는 세 살, 네 살 그렇게 끝에 내려가면
와, 네, 네, 네. 다 나셨어요?
낳고 또 <laughs> 하도 그러니까 그냥 그 시간 한번 개 지을 때도 있었어요.
아이고, 그 말씀 안 하셔도 되는데. <laughs> 아니, 저기, 저는 나라에서,
너무 국가에서.
음.
어, 나라에서 이렇게 제재가 있었잖아요, 나중에는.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다 나서 기르셨잖아요.
예.
얼마나 장하십니까? 정말 대단한, 네, 귀한 어머니시고요. 우리 목사님 자제를 우리 사모님께 한번 여쭤보겠어요. 몇 분 두셨죠?
아, 저는 일남, 일남 오녀 뒀습니다. 육남매요.
일남오녀.
네네.
이야, 만만치 않네요. <laughs> 어머니하고요.
<laughs> 네.
그때 시절보다 지금 시절은 더, 어, 귀하시네요.
네.
어떻게 그렇게?
그래서 사람들이 혹시 입양하지 않았냐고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있는데 제가 다 낳았다고 하면은 다 이렇게 어, 어떻게 이렇게 많이 낳냐고 그래서 제가 개척교회 하다 보니 전도하면은 다 안 오고 그래서 <laughs> 개척교회 때문에 낳았다고 제가 말했더니 <laughs> 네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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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어, 네. 아, 훌륭하십니다.
그래서 예.
아, 네. 그러면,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좀 감사한 건 어머니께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결혼해서 저도 연년생으로 쭈루루 낳았어요.
네.
거의 셋째까지는 연년생인데 어머니께서 이렇게 시골 이렇게 목회하시면서 저희는 이제 개척교회를 하니까 좀 그땐 정말 하나님께서 가족, 친척 아무도 의지하지 않도록 하시더라고요.
네. 예. 예. 예.
다 이렇게 도움이 없었어요.
음, 네.
그런데 어머니께서 밭일 하시면서 토마토도 사서 보내시고 막 그 막 채거리랑 김치 이렇게 담아서 보내시면 우리 아이들이 너무너무 진짜 좋아하고 또 보면은 꼬깃꼬깃 어머니께서 만 원짜리 하나를 꼭 넣어갖고 오셔요.
그러셨구나. 음. 아이고, 네. 네. 아, 너무나, 음,
그래서 그걸로 또 애들, 예, 예, 그 너무나 감사하고, 예, 예.
네, 귀하시네. 너무나 감사하죠. 이 며느님이 지금 잊지를 못합니다.
네, 제가, <laughs> 네.
그런데, 어머니, 님한테만 하신 거 아니죠?
하셨어요?
<laughs> 저는 이제 그런 것은 다 잊어버려서 몰라요.
<laughs> 네. 아, 정말 우리 큰 며느님이 아, 정말 그 작은 거지만 아, 정말 정말 작지 않고 큰 것이잖아요, 또.
아, 네. 너무 감사했죠.
네, 네, 그걸 잊지 않고 지금까지 기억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렇죠? 네, 너무나 감사하죠. 얼마나 어, 어머니도 힘드셨을 텐데.
네네. 어머니도 안 드시고 어, 말려서 생선도 말려가지고 보내주시고, 예.
그렇죠? 네, 네. 와, 네. 아, 사랑의 그 손길.
네네.
네, 사랑의.
떡도 막 다 보내주시고 <laughs> 너무나 네네네.
네, 네. <laughs> 잊지를 못합니다. 그 사랑의 손길, 정말 어머니의 따뜻한 마음, 아, 평생 잊지를 못합니다.
네.
그 무엇보다도 어머니가 기도해주는 그 마음, 어, 하나뿐이겠습니까?
네. 네.
아까도 말씀 들어보니까 아무교회 무슨 아들, 아무교회 이름 제가 다 이름 모르, 모르지만 다 기억하면서 기도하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네네.
모든 자녀들 손 하나, 새끼손가락 하나 우리가 어, 상하면 아프지 않겠어? 온몸이 아프듯이 자녀들을 다 위해서 기도하는 귀한 어머니십니다. 네, 특별히 하나하나 다 우리 따님과 며느님께서 이렇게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우리 어머니 정말 귀한 어머니, 기도하는 어머니, 정말 눈물의 어머니, 예, 정말 우리 어머니 같은 어머니가 없다. 이렇게 다들 어, 이 시간에 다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그 기도의 눈물로 어, 이 가정이 번창했고, 그리고 이게 믿음의 역사, 기도의 역사, 귀한 가정을 일구셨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가정이고 복된 가정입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일 부는요, 우리 어머님 중심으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 네, 이 탄에서 이제 우리 목사님의 그 신학의 신앙의 역사를 한번 들어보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우리 귀한 어머니께, 예, 정말 장하신 어머니께 감사하다고 박수를 한번 모든 우리 시청자분과 같이 격려의 박수를 고맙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